나는 제일 기대되는 게 오늘 마켓컬리에서 판매가 제일 높은 순으로 6종류를 사봤거든요. 지금 딱 봐도 비슷비슷할 것 같은데 그렇지가 않아요. 굉장히 다 달라요. 제가 어떤 거를 대여템이 될지 그냥 이건 정말 순수한 제 개인적인 취향의 리뷰라는 거를 말씀드리고요. 이 중에서 그래도 제일 조금 순해 보이는 것부터 한번 먹어볼게요. 금미옥 국물 떡볶이에요. 유일하게 이 중에서 국물이 조금 자작한 국물 떡볶이거든요. 이 또 국물 떡볶이는 이 국물과 같이 먹어줘야 합니다. 굉장히 달달하고 많이 맵지 않아요. 그리고 저희가 이 국물 떡볶이를 제일 처음 만들었어요. 근데 떡이 하나도 퍼지지도 않고 지금도 굉장히 탱탱하고 쫄깃쫄깃해요. 국물 떡볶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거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상국이네 떡볶이거든요. 와, 우선은 떡이 굉장히 두툼합니다. 그리고 소스가 굉장히 진해요. 고추장도 많이 들어가고 고춧가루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물엿도 굉장히 많이 들어간 스타일이에요. 제가 어묵부터 먹어봅니다. 어때? <laughs>
그 딱 시장에서 파는 그 꾸덕한 떡볶이.
그러네. 시장이나 포장마차 같은 그런 데서 딱 먹는 굉장히 진한 맛. 근데 떡이 두꺼우니까 씹는 맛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. 진짜 시장 떡볶이 맛입니다. 또보겠지 떡볶이집. 이건 냉동 밀떡볶이네요. 아까 만들면서 조금 인상적이었던 건 이 어묵이 야채 채소 어묵이에요. 그래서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요리를 할 때 고추장 베이스보다는 간장 고춧가루를 많이 쓰는 편인데 그렇게 되면 단맛이 덜하고 대신 좀 칼칼하고 좀 담백한 맛이 나거든요. 조금 그럴지 한번 예상을 해보는데 한번 먹어볼게요. 맞아. 여기는 고춧가루 베이스야. 아, 밀떡은 확실히 부드럽고 이 어묵도 맛있고 칼칼한 맛이 전 조금 좋은 것 같아요. 와, 근데 신기한 건 지금 이렇게 세 가지를 다 먹었는데 맛이 너무 다 다르고 국물 떡볶이는 중고등학교 앞에 있는 스타일이고 또보겠지가 약간 20대가 좋아할 맛. 와. 석관동 이북식 기름 떡볶이. 만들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. 근데 제가 아까 살짝 맛을 봤을 때 그 먹었던 통인시장의 그 기름 떡볶이는 담백하게 고춧가루랑 약간 간장을 볶은 듯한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거는 약간 양념치킨 맛이 나더라고요. 그런데 이걸 만드는 걸 도와줬던 제 동생이 내 원픽은 이 석관동 기름 떡볶이야! 이러면서 갔어요. 그래서 아주 기대가 됩니다. 먹어볼게요. <laughs> <laughs> 처음에 볶으면서 마늘향이 굉장히 많이 나는 거예요. 와, 이 마늘향이 씹으면 씹을수록 이 단맛, 짠맛, 약간 그 고추장 맛, 그 다음에 마늘 맛, 이 기름 맛, 그리고 이 뭔가 이 떡 두께, 이 떡의 요 식감, 이게 뭔가 잘 맞아떨어지네. 근데 이건 정말 호불호가 없을 맛이긴 하다. 아니, 이 기름 떡볶이 말고 이 국물 떡볶이 중에 사실 석관동 떡볶이가 순위에서 제일 높았어요. 근데 그것도 먹어보고 싶긴 하네. 자, 다음은 남도분식의 시래기 떡볶이입니다. 짜잔. 아, 이것도 기대돼요. 이건 조금 제가 보기에는 이 떡볶이들 중에서 제일 개성이 있거든요. 떡이랑 어묵이랑 시래기를 한 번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이거 시래기 맛이 <laughs> 확실히 나고, 다른 떡볶이는 뭐 이거는 고춧가루 맛이 강하고 그랬다면 이거는 뭔가 육수가 들어간 듯한 느낌이야. 그리고 시래기가 조금 들어있지 않고 굉장히 많이 들어있고, 그리고 국물에서도 이 시래기 맛이 풍성하게 납니다. 제가 광주 출신이잖아요. 정말 우리 엄마가 해주던 떡볶이 맛이랑 굉장히 비슷해요. 진짜 부산 떡볶이입니다. 그래서 제가 부산 가서 떡볶이를 먹어본 적이 없어서 이 부산 떡볶이 나는 조금 낯설거든요. 그래도 양념을 많이 묻혀서 한번 먹어볼게요. 쌀떡의 매력이 정말 배가 되는, 오, 이게 매력이 있네. 아, 또 부산하면 또 어묵 아이가! 제일 기본적인 양념 맛이에요. 깔끔하고 부드럽고 정말 그 떡볶이 맛에 충실한, 정말 좋아할 만한 맛인 것 같아요. 아, 제가 유튜브를 찍으면서 이렇게 행복했던 적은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. 이 중에 드셔보신 떡볶이가 있으면 어땠는지 또 댓글로 달아주시고, 아, 여기 있는 이 떡볶이도 말고 이거는 진짜 짱이에요, 이 떡볶이 한번 먹어보세요 하는 거 있으면 저한테 추천도 해주세요. 저는 여기서 하나를 원픽하라 그러면 제 원픽은, 아, 이거 팔이 안으로 굽나? 너무 달지 않은, 그리고 이 고춧가루 베이스인 그 조미료 맛이 아닌 약간 육수가 들어간 듯한 남도분식의 시래기 떡볶이가 제 입맛에는 제일 잘 맞았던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은 어떤 떡볶이를 좋아하는지, 밀떡을 좋아하는지, 뭐 쌀떡을 좋아하는지, 두꺼운 떡을 좋아하는지, 얇은 떡을 좋아하는지, 고추장 베이스를 좋아하는지, 고춧가루 베이스를 좋아하는지 여러분도 댓글 좀 남겨주세요. 이 남은 떡볶이들 걱정하지 마세요. 저희 남편이 오잖아요. 그냥 깨끗하게 처리합니다. <laughs> 저도 이제 이 피디님이랑 또 나머지 맛있게 먹을게요. 우리 또 만나요. 여러분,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필수입니다. 여러분 또 만나요. 안녕. 안녕. 쌀떡은 이 씹는 맛이 있어서 약간 쫄깃쫄깃한 느낌이고, 밀떡은 씹었을 때 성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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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느낌이잖아. 굉장히 부드럽고. 이거 떡볶이 리뷰만 계속 해야겠는데 이제 마켓컬리 했으니까 다음엔 쿠팡이츠. <laughs>